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변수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이 상관 분석과 다르게 회귀 분석이라는 방법을 토대로 해서 이 단순한 그 변수들 간의 이제 그 상관관계, 그 연관성이 아니고요. 그 인과관계, 그러니까 하나의 변수의 어떤 그 변화에 영향을 받아서 또 다른 변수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이제 우리가 설명하기 위한 그 인과관계 규명에 필요한 회귀 분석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회귀 분석을 이제 우리가 수행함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회귀 모형을 이제 우리가 도출을 하고 이 회귀 모형을 토대로 해서 이제 그 변수들 간의 이제 그 인과관계에 대한 이제 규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회귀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종속 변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립 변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X라는 변수와 Y라는 변수 이제 두 개의 변수가 있는데 이 상관관계에서는 사실은 어떤 게 원인이고 어떤 게 그 원인의 영향을 받아서 변하는 결과인지를 사실 구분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회귀 모형에서는 어떤 게 원인이고 결과인지를 명확하게 구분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원인이 되는 변수가 먼저 변하죠. 그 다음에 이 변화에 따라서 이 결과에 해당되는 종속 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이제 우리가 설명하는 것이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종속 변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는 결과로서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고 이 독립 변수를 이제 원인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종속 변수가 변화함에 있어서 이 원인에 해당이 되는 독립 변수에서 이제 그 영향을 받아서 변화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 밖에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의 영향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매출액이라고 하는 그 변수를 종속 변수로 뒀었을 때 광고비를 얼마큼 쓰느냐에 영향을 받아서 이 매출액이 늘어나거나 이제 줄어드는 이러한 이제 변화를 보일 수 있지만 광고뿐만 아니고 우리가 다른 여러 마케팅 활동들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그런 마케팅 활동의 어떤 그 지출에 따라서도 이 매출액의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종속 변수의 변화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선택한 이 독립 변수 외에, 그렇죠? 제3의 것들에 의해서 설명되는 것들, 그 나머지를 다 우리는 잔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독립 변수로 말 그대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을 이제 우리가 잔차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 잔차까지도 이제 포함을 해서 그 관련의 정도를 이제 기술하는 이 식 자체를 이제 우리는 회귀 모형 또는 회귀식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회귀 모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독립변수의 수에 따라서, 그러니까 지금 y라는 변수가 있잖아요. 그쵸? Y라는 변수가 x라고 하는 하나의 변수에 의해서만 영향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러한 회귀 모형은 이제 우리가 독립변수의 수가 한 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때를 이제 우리는 단순 회귀 분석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y라는 변수에 대해서 x라는 변수뿐만 아니고 우리가 뭐 z라는 변수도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싶어요. 그쵸? 또는 이제 우리가 뭐 t라는 변수, 뭐 이런 여러 가지 변수가 영향을 미치는 걸 보고자 한다면 이때는 지금 변수가 몇 개예요? 세 개죠. 독립변수가. 그래서 여러 개의 독립변수에 의해서 종속변수가 영향을 받는다라고 이제 우리가 정의 내리는 회귀식을 이제 단순 회귀 모형이라고 하고요. 이런 단순 아니죠. 다중 회귀 모형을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하는 방법이 이제 다중 회귀 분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귀 분석도 우리가 독립변수의 수가 하나냐 두 개냐에 따라서 이렇게 단순 회귀 분석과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이냐, 그래서 두 개 이상부터는 우리가 이제 다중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다중 회귀 분석으로 이제 나눠볼 수가 있다는 거죠.